이십 세기 탐구생활. 안녕하세요. 역사채널 권경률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가요 이별의 부산정거장이 크게 히트했습니다. 박시춘이 작곡한 노래를 가수 남인수가 불렀는데요. 음반 십만 장이라는 경이적인 판매량을 기록합니다. 당시 이 노래가 큰 인기를 얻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별의 부산정거장을 가만히 들어보면 이별의 애틋한 가사와 달리 리듬은 무척 경쾌합니다. 피난 생활을 청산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두근두근 설렘에 심장 뛰는 일이었을 겁니다. 쿵짝쿵짝 경쾌한 리듬은 그 심장박동입니다. 돌이켜보면 북받치는 피난 역정이었습니다. 전쟁 당시 민간인이 대거 피난길에 오른 건 천구백오십일 년 일사후퇴 전후였습니다. 중국군이 물밀듯이 밀고 내려온다는 소문에 앞다퉈 남쪽으로 향한 것입니다. 많은 피난민이 부산에 임시 거처를 마련하고 고향으로 돌아갈 날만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중부 이남 주민들은 곧 귀향할 수 있었습니다. 연합군이 반격해 다시 밀고 올라간 덕분입니다. 하지만 서울, 경기, 인천, 강원 주민들은 전선이 교착되는 바람에 발이 묶였습니다. 임시수도 부산은 인구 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판잣집이 산비탈, 하천변, 공터를 뒤덮었습니다. 피난민의 일상은 새벽부터 분주하고 고단했습니다. 아버지는 날품팔이라도 하려고 부두에 나가고 어머니는 무작정 시장 바닥에 좌판을 깔았습니다. 형편이 어려워도 자식 교육은 계속되었습니다. 피난 학교가 만들어졌습니다. 부산역을 주름 잡는 구두 닦기 소년도, 집안일 도맡아 하는 또순이 소녀도 학교는 꼬박꼬박 나갔습니다. 오늘 죽도록 힘들어도 내일의 시간표를 짠 것입니다. 더 나은 삶을 살겠다는 희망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윽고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정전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 전쟁의 시계가 멈추고 서울로 환도가 이루어졌습니다. 눈물겨웠던 피난 생활도 작별을 고해야 할 때입니다. 이별의 부산정거장은 그 정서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가사 속 이별을 슬퍼하는 경상도 사투리의 아가씨는 어쩌면 피난수도 부산이었는지도 모릅니다. 판잣집을 뒤로하고 기적이 옵니다. 희망열차 타고 집에 돌아가는 이들에게 피난수도 부산도 아쉬운 듯 화답합니다. 고향에 가거든 잊지 말고 한두 자 봄 소식을 전해주소서. 새봄을 기약한 이별의 부산정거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